원래는 이거였어요. 왜?
아, 네네. 아, 깜짝이야. 아이고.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타임, 두 번째 타임에 선생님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저는 Pastor 쿡입니다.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I'm Pastor Cook. Wonderful time. We have lesson thirteen. All together we uh, focus on the today's teaching and the, the detailed explanation. Okay? 자, 우리 한국어를 자, 영어로 고치면 영어가 바로 됩니다. 자, 디알로 배웁니다. 그러니까 독해할 때 디알 순차적 해석을 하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영어로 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진도 나옵니다. 일 번. 자, 모든 것은 everything we have 이렇게 가져와. 답은 여러분 해보세요. 너무 쉬우네요. 이제 여러분들이 오케이. Everything we have has come from you 갑니다. Everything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We have 주어입니다. has가 동사입니다. Come from you 왔습니다. 옵니다. 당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는 걸 잘 익히세요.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아주 멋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모든 게 계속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오고 있으니까 현재 완료 쓰는 거 이거 잘 익혀놓으면 영어 실력 빵빵합니다. 자, from you. 근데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어, out of, out of를 써도 돼요. 예를 들어서 has been out of you 그러면 이제 out of는 뭐뭐로부터 유래하는 거예요. 아까 배웠죠. 전에 강의에서 그거랑 같이 매칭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Everything we have has come from you. 오케이. 자, 이, 자, 연습을 해볼까요? 자, 연습. 자, 쉬우니까. 오케이. 오케이. 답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 빼먹었지만 똑같아요. 이렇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면 관계대명사 대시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빠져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은 문장이 엄청 긴, 긴 것처럼 보면 한글은 긴데 사실 영어는 짧아요. 하지만 해봐요. 자, 답이 뭘까요? 자, 우리는 드립니다. 당신에게 오직 그것을 당신이 처음에 주었던 우리에게. 야, 한글은 긴데 자, 해보죠. 천천히. 똑같이 영어로 됩니다. We give. 너무 쉽죠? 음흠, 음흠. 자, 그거 해보세요. 자, 긴 문장이에요. 답은 자, 우리는 we give you only what you first gave us. 오케이? We give you only what you first gave you. 갑니다. 우리는 드립니다. We give 당신에게 you 자, 사형식이네요. You 오직 only 그것이죠. 그것을 와 그것입니다. 관계대명사 그거 당신이 you 처음에 first 주었던 gave us. 봐. 엄청 한글은 긴데 영어는 짧죠. 그래서 사형식이 이게 간접 목적어고 이것이 직접 목적어요. 그러니까 목적어 간, 직접 목적어 엄청 쉽죠? 자, we give you only what you first gave us. 그래서 어, 아까 저번에는 간접 목적어에 대신하고도 배웠죠. 길어지는 거. 아, 직접 목적어에. 자, 여러분 보시면 요런 문장을 암기하지 마시고요. I give you only what 이렇게 목적어가 what이나 that이나 이런 것이 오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요것만 조금 연습하면은 아주 영어 쉽게, 사실 이거 아주 수준 있는, 수준 있는 문장이죠. 요 정도는 이거 아주 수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영어 실력이 과감하게 늡니다. 자, 다 보시고 한번 자, 답을 한번 해보세요. 답은 자, 쭉 보세요. 답은 뭘까요? 연습했으니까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자, 삼 번입니다. 우리의 날들은 이 땅에 그것은 사라집니다. 너무나 소설이. 이것도 한글은 긴데 영어는 아주 짧아요. 자, 우리의 날들, our days. 뭐 날들은 너무 쉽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음흠, 음흠. 답은 뭘까요? 오케이. Our days on earth are gone so soon. 보세요. 우리의 날들은 이 땅에 on earth. 이거 주어. 그냥 그것. 주어, 항상 주어 인식. 우리가 어, 디알을 할 때 어, 주어 인식하는 거 매우 중요하죠. 습관화 돼야 됩니다. 그것은 그렇죠. 그것은 are gone. 사라지다는 표현을 익혀놓습니다. Are gone, are gone. 항상 be 비동사, be 플러스 피피인데 gone은 과거 분사는 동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our days on earth gone X입니다. 비동사가 나. 그래서 be gone이야. be gone, be gone. 너무나 빠르게 so soon 또는 very soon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표현이죠. 자, our days on earth 여기까지 주어가 되는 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다 보셨죠? 자, 연습해 보죠. 자, 답은 오예, 오예, 음, 오케이. 자, 복습입니다. 자, 일 번 영어로 어떻게 할까? 자, 여러분 빨리. 오케이.
답은 자, 해보세요. 자, 이거죠. 자, 이 번. 답은 자, 빨리 여러 해보세요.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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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오케이. 자, 삼 번은요. 음, 음흠, 음흠. 오케이. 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요것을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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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게 하면은, 자, 영어 회화 엄청나게 실력 늡니다. 그래서 영작은 천천히 써도 되지만 영어 회화는 빨리 나와야 되니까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